네, K7 출고 영상입니다. K7 출고할 건데 계약은 어제 고객님이랑 마쳤고 이 차량 꼼꼼히 살펴봤어요. 근데 오늘 점검해서 출고할 거예요. 일단은 지금 점검하기 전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출고 점검 전에 어제 시운전했을 때 약간 잡소리 같은 게 나서 이 부분도 제가 분명히 출고 점검하면서 확인하고 수리하거나 뭐 교환할 게 있으면 교환해서 이렇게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비소로 출발할게요. 점검받으러 왔는데 지금 이쪽 링크 쪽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교환해서 출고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K7 350 노블레스 프리미엄 출고 영상이에요. 이 차량 출고하게 되어서 출고 영상을 찍고요. 오신 고객님께서는 서울 종로구에서 이렇게 방문해 주셨습니다. 계약은 사실 어제 진행을 했고 어제 저녁 늦게 계약을 진행했기 때문에 출고 점검이나 이런 부분을 해드릴 수 없어서 오늘 제가 출고 점검하고 이렇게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뭐 일단 기본적으로 펜다 하나, 그리고 트렁크 교환, 이렇게 두 부위의 교환이랑 판금 하나씩 있는 차량인데 그 외에는 뭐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무사고 차량이에요. 차량 상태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어제 시운전을 하다가 사실 조금 하부에서 잡소리가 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분명히 잡아서 수리를 해드리고 출고를 해드리겠다 라고 했는데 출고 점검, 뭐 엔진오일 교환하고 필터를 교환하고 점검할 거 점검하고, 그리고 파워 오일이 조금 부족해서 파워 오일도 보충하고 타이어 공기압 뭐 이런 거 점검 다 해드렸는데 이 차량 링크 쪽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링크를 일단 교환을 했어요. 교환을 했는데 하고 나서 차량 운행을 또 시운전을 했는데 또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쇼바까지 제가 이렇게 교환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쇼바까지 교환을 하면은 사실 굉장히 비싸요. 쇼바 하나에 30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두 짝 교환하려면 너무너무 비싸기는 해요. 그리고 사실 제가 차를 판매를 하고 이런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마진을 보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가 되는 건데, 고객님께 말씀드렸고 약속드렸기 때문에 제가 모두 다 책임지고 진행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일단 부품이 오려면 한 이틀 정도 걸리기 때문에 출고는 오늘 진행을 하고요. 이틀 뒤, 3일 뒤 고객님 시간 맞춰서 다시 한번 방문해 주시기로 했어요. 방문해 주시면 그때 쇼바까지 교체해서 이렇게 진행하기로 고객님과 말씀 나눴습니다. 그럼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살펴볼게요. 네, 출고한 차량 K7 350 노블레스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지금 보시면은 차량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쭉 둘러볼게요. 전면부, 그리고 이렇게 후면부, 그리고 반대쪽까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지금 보시면은 휠도 스크래치 거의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됐어요. 이 18인치 휠이기 때문에 스크래치 나기 굉장히 쉬운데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그래도 잘 하신 것 같아요. 타이어는 지금 전륜은 교체 시기가 됐고 후륜은 한 30% 남았는데 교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지금 앞쪽에 50%, 뒤쪽에 한 60% 정도 남아있어서 걱정하실 필요 없는데 타이어는 한번 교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2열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등받이 쪽도 굉장히 깨끗해요. 1열 도어 트림 쪽 필름 쪽 이상 있는 부분 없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오토 미러 그리고 오토 윈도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시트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합니다. 네, 1열 모습 전반적으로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고, 핸들 열선, 전후방 센서, VDC, 그리고 차선 이탈, 그리고 전동 커튼, 그리고 전방 카메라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에 이상 있는 부분 없고, 핸들 리모컨, 그리고 블루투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82,000km 주행한 차량이고 전면에 유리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모두 다 정상 작동합니다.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지금 기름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기름을 조금 넣어놨습니다. 기어봉 쪽 쭉 보시고 차량 상태 깨끗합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어요. 루프 쪽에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조수석 시트 깨끗합니다. 조수석 쪽 도어 트림 그리고 필름 쪽 이상 있는 부분 없고 필러 쪽이나 대시보드 이런 쪽까지 모두 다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K7 출고 영상이었고, 이 차량 일단 오늘 고객님 오셔서 출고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틀 3일 뒤에 부품 오면 고객님이랑 약속 잡아서 쇼바까지 교환해가지고 잘 출고하겠습니다. 믿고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가 약속한 거 정말 어기지 않고 제가 뭐 문제 있는 부분 있으면 수리해서 출고해드리겠다 말씀드렸는데, 뭐 물론 제가 마이너스가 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일을 할 때 무조건 뭐 마진만 보고 마진을 뭐 남기고 당연히 돈을 벌려고 하는 일이긴 하지만 가끔씩 장사다 보니까 이런 일이 있는데 기분 좋게 제가 책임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